이제 오네요, 전골이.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전골 맞이 준비를 해놓겠습니다. 자, 어머니 준비됐어요.
아이고, 전골이 들어갑니다.
준비됐어요. 야, 멍게 전골이에요.
예, 멍게전골입니다.
야, 사장님, 멍게. 아, 제가 뭐 여러 가지 두부 전골, 낙지 전골, 만두 전골, 부대 여러 가지 봤지만 멍게 전골은 진짜 제가 듣도 보도 못하게 여기서 처음 들어봤어요.
예, 이 우리 멍게전골은 대한민국에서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네.
제가 처음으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, 왜냐하면 제가 이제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 좀 더 우리 손님들한테 어떤 걸 해야만이 좀 더 나은 걸 해드릴까 해가지고 우리 이제 애기들도 먹을 수 있고 어른도 먹을 수 있고 이래서 우리가 제일 밑에는 보면 야채도 있고 깔려 있고 다른 뭐 소고기도 있지만은 이 멍게는 지금 이렇게 살아 있잖아요.
아, 진짜요? 네. 네. 야. 네.
아까 제가 멍게밥을 드렸듯이 이 멍게를 먼저 제일 왜냐면 이 멍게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잖아요.
네. 네네. 아, 네.
근데 이거를 너무 오래 두면은 멍게에서 단맛이 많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제 야채하고 야채는 이렇게 건져서 같이 이래가지고 한번 먼저 멍게를 이렇게 한번 딱 드셔보세요.
네. 오. 샤브샤브 느낌 나네요.
예, 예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먼저 딱 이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.
네. 이거 뭔가 멍게는 살짝만 끓여가지고 얼른 데쳐가지고 샤브샤브.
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야, 이걸 또 입에 넣어주셔.
예, 예. 이래가지고 초장에 찍어도 되고, 예, 예.
아이고, 복 받았네. 아, 예.
좀 뜨겁습니다. 예,
불어주시기까지. 와, 멍게를 익혀 먹은 건 처음이거든요? 생으로만 먹었는데 익혀 먹으니까 이런 맛과 이런 식감이 약간 더 쫀득쫀득한데 향이 고스란히 또 있어요.
예, 예.
향이, 그 멍게의 향이.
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아, 멍게를 어떻게 익혀 먹지 그러는데 이 멍게가 저희는 좀 이렇게 멍게 자체가 크잖아요.
와, 야, 네.
그러니까 이 멍게가 그리고 국물을 갖다가 한번
와. 어머! 국물에 이 안에 멍게 있다.
예,
국물에 멍게 있다. 국물에 멍게 향이 싹 나 돌아요.
예, 이렇게 보면 밑에 야채가 여러 가지로 그때 그때 나는 이제 야채하고 소고기도 이렇게 국산 소고기 쓰면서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로 말 그대로 전골.
네.
이제 예,
조합이 잘 맞네요. 멍게를 약간 전골식 하니까 약간 조개 같은 식감이 멍게가 탁 변했어요.
예, 쫄깃쫄깃하면서 아주 맛있어요.
쫄깃쫄깃 쫄깃쫄깃하면서 아, 이거 잘 개발하셨네요, 어머니.
예, 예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제 이거 잘 개발하셨어요.
예, 고맙습니다.
와, 멍게 전골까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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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, 어머니.